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행운을 부르는 스무 가지 습관이라는 책입니다. 더글러스 밀러 지음, 정지현 옮김, 시그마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어떻게 해야 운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는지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행운의 조건 스무 가지를 알려주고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의 조건 일. 자신에게 무엇이 중요한지 알기. 행운의 습관은요, 일과의 연관성에서 시작하는데요. 일을 할 때 자신이 어떤 사람이 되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진정한 자신이 될 수 없는 일이라면요, 열정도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따라서 행복하지도 않고요. 가치를 비롯해 자신에게 중요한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자신이 속한 집단이 가진 가치를 알아야 하는데요. 맡은 역할에 따르는 기대를 알아야 합니다. 완벽을 찾으려고 하면요, 불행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타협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잘 어울리지 않는 부분을 고칠 방안을 찾아야 하는데요. 인생의 또 다른 부분에서도 의미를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행운의 조건 이. 열정과 살아있음 느끼기. 어떻게 하면 더 잘, 더 빠르게, 더 싸게, 더 쉽게 할 수 있는지 생각하는 것은요, 기회의 마음을 열고 호기심을 가진다는 뜻입니다. 그것은 창의성의 형태로 어떤 일에 그런 마음으로 임하지 않으면요, 열정적이고 살아있는 느낌을 받지 못한다는 신호입니다. 재미있는지 없는지조차 생각하지 않고 시계를 보니 어느새 생각보다 시간이 훨씬 많이 지나 있었다면요, 그것이 바로 몰입입니다. 몰입 상태는요, 자신이 하는 일과 정말로 하나가 되어서 그 일의 가치를 안다는 뜻인데요. 일과 놀이는 몰입 경험을 축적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계속 몰입할 수 있는가는요, 열정적이고 살아있는 느낌을 평가하는 좋은 기준이 됩니다. 몰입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겨야 하는데요. 일을 즐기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면요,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방황하게 됩니다. 행운의 조건 삼. 할 수 있다와 할 것이다. 할 수 있다와 할 것이다가 합쳐지면요, 매우 강력한 힘이 발휘됩니다. 할 것이다는 무엇이든 적극적으로 시도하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납니다. 할 수 있다가 가장 좋다고 할 수 있는데요. 지식이 좀 부족하더라도 단호한 의지가 있으면요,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할 것이다는 긍정적인 수단으로 활용되어야 하는데요. 애초에 무언가를 배우려면 동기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할 수 있다, 할 것이다를 느끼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느낌을 주어 힘든 일상을 견딜 수 있도록 해줍니다.
지식과 기술이 합쳐질 때 나타나는 동기는요, 인생에서 매우 강력한 힘이 되어주므로 하나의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지식의 격차에 솔직해져야 하고요. 자신의 영향력을 최대한 높여줄 수 있는 중요한 지식을 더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당장은 필요한 지식과 기술이 없더라도 동기가 있으면 큰 도움이 됩니다. 연관성을 느끼는 일일수록 자연스럽게 동기가 부여됩니다. 행운의 조건 사. 실패는 좋은 것이다. 실패는 자신감을 무너뜨리는 요인이 아니라요, 자연스럽고도 긍정적인 인생의 일부분입니다. 성공이나 실패에 대한 반응은요, 스스로 그것을 어떻게 설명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세상에는 자신이 제어할 수 없는 일들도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제어할 수 있는 일들을 그래서 찾아야 하고요. 성공했을 때는 자신이 그 성공을 위해 개인적으로 한 일을 떠올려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실패했을 때는요, 다음번의 성공을 위해 자신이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을 떠올려 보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조건 오. 자신의 능력 알기. 꿈과 희망을 잃지 말고 내가 발전시킬 수 있는 능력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현재 하고 있으며 더 잘하고 싶은 일이나 하고는 싶은데 아직 시작하지 못한 일들을 바탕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끌렸지만 오랫동안 묻어둔 관심사를 떠올려 보는 것도 좋습니다. 능력은 자신이 한 일뿐만 아니라 할 수 있는 일도 포함하는데요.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일을 시도해야 합니다. 새롭게 시도하는 일에 대해 잘할 수 있다는 열린 자세를 가져야 하고요. 오랫동안 잊고 지낸 관심사를 새롭게 깨우는 것도 좋고요. 자신의 능력이 무한하다는 사실을 먼저 기억해야 합니다. 행운의 조건 육. 열린 마음으로 피드백 받아들이기. 능력을 개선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은요, 피드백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자세입니다. 물론 쉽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피드백을 받지만요, 개인적이거나 타이밍이 나쁘거나 모호하거나 일방적일 때가 많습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성격을 헐뜯는 것처럼 다가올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피드백을요, 기회로 활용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요, 구체적인 예를 물어보고 결과에 대해 생각해보고 또 피드백을 주는 사람에게 감사해야 합니다. 아무리 잘못된 방식으로 주어진 피드백이라도 자신감을 잃지 말고 능력 개선의 도구로 활용해야 합니다. 피드백을 구체적인 경험과 연결시켜서 어떻게 하면 지금과는 다르게 더 잘할 수 있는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행운의 조건 칠. 배움의 모델 구축하기. 모른다는 사실을 인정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모른다는 사실을 솔직하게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난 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한다면요. 그런 생각을 하게끔 가능성을 보여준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서 영감을 얻어야 합니다. 타인에게서 가르침을 얻을 때는요. 가슴과 머리를 모두 움직여야 합니다. 가슴은 추진력을 제공하고 머리는 필요한 행동 방안을 내놓습니다. 적극적으로 듣고 관찰해야 합니다. 배운 것을 보강하고 연습해야 합니다. 행운의 조건 팔. 두려움을 성취감으로 바꾸기. 사소한 문제에 대해서 두려움이나 불안을 느끼도록 만드는 자기 대화를 피해야 합니다. 부정적인 사고방식으로 현실을 예측하지 말아야 하고요. 자신의 능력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과의 긍정적인 대화가 자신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한 단계씩 차근차근 약점을 개선하면요, 커다란 난관을 극복할 수 있는데요. 예전에는 불편하게만 느껴진 상황이라도 생각하기에 따라서 기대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행운의 조건 구. 노력. 노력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실력은 지름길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최고의 실력을 발휘하려면요, 몰입을 통해 열심히 노력해서 자신이 원하는 수준에 이르러야 합니다. 실력을 키우기 위해 중요한 출발점이 되는 것은요, 자신이 잘할 수 있으며 잘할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몰입과 노력을 통해 실력을 키울 수 있는데요. 타고난 재능도 중요하지만요, 최고의 실력자들이 남들과 다른 점은요, 엄청난 시간을 투자해서 연습한다는 사실입니다. 또 시간을 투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그 투자에는 목적이 반드시 따라야만 합니다. 새로운 기술과 방식을 잘 알아두어야 하고요. 내가 여전히 하고 있는 것 중에서 이제 쓸모없어진 것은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나이나 과거의 성공과는 상관없이 계속 기술을 개선하려는 의지를 가져야 합니다. 즉, 현재 상태에 만족하고 안주하지 말아야 합니다. 행운의 조건 십. 핵심은 무엇인가? 직장과 클럽 또는 가족의 일원으로서 많은 사람이 집단 속에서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집단에서 어떤 역할을 수행하는지 매우 중요합니다. 개인의 능력은요, 팀원 모두의 능력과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그 안에서 개인의 역할과 수행 방식을 평가해야만 합니다. 리드하는 사람이 있고요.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요. 조화를 이끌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실행하는 사람이 있고요. 성취하는 사람, 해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한 가지 역할만 수행할 수는 없지만요, 모든 역할을 똑같은 수준으로 해낼 수도 없습니다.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역할들을 주관적으로 평가해 보려면요, 타인의 솔직한 의견을 얻는 것이 소중합니다. 사람들이 자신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요, 그 사람들의 필요를 보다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최고와 그저 잘하는 사람의 차이는요, 작은 것에서부터 나옵니다. 조금만 더 노력을 기울이고요, 진정한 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시간은 언제나 우선순위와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에 시간을 써야 합니다. 행운을 부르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요, 스스로 행운을 만드는 것을 가장 우선순위로 칩니다. 이 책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